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BMW M four 컨버터블 컴페티션입니다. 삼만 칠천 킬로미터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십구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입니다. 실내 살펴보겠습니다. 레드 컬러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입니다. 하만카돈 오디오 시스템입니다. 운행 보조 시스템입니다. 핸들입니다. Paddle shift와 cruise control, 열선 핸들이 적용되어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삼만 칠천칠백육십일 킬로미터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센터 fascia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가 적용되었습니다. 열선 시트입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입니다. 하드탑이 적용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